빼날련다 난.
아 민호야 근데 방송 킨다며.
되는 건가 이거?
잭스 할까? 얼마나 잭스나 할까?
백화한다고 해서 탑준 건데.
못 꺼내야겠다. 내 most 이 서포트.
그렇지.
밴드했는데요?
불치도 밴드 있어요.
아니, 내 숨겨진 서폿이 있지.
트린다미어 각이야. 어?
엿먹어. <coughs> 왜? 나 이거 오렙인데?
아 그래?
<coughs> 서폿만으로.
상대 top을 봐야겠다. 상대 top이 나오는지 따라 내가 뭘 할지.
아니다.
누가 죽을라 그래.
어차피 top 템포 넓으니까 난.
음. 죽형이 죽으려 해.
나미가 밴드해서 그래.
분명히.
안돼 형이 죽으면 우리 편집 누가 해?
네가 해.
알았어. 근데 형 픽해.
어.
야, 워위? 야, 마이 사랑.
어, 화질이.
럼블? 개 씨발년인가? 어 피오라? 어?
아. 아.
<laughs> 티, 와 티모.
아,
안돼!
<laughs>
<laughs>
아이 트린다미 못하잖아. 이러면 삼 이 피오라도 못하고.
아 이제 뺏겼어.
<coughs> 다찌 할래?
근데 화질이.
아니야 할 만큼은 아닌데 뭘 해야 되지?
솔직히 야, 팀은 너무 쉬워.
아 시트타 해야 되나?
어, 그럼 나 모르거나 하면 안 된대.
루시안 할까요?
어, 차라리 그래라. 아. 으.
음?
응, 할만하겠다. 제이스 top?
상대 미드가 리븐?
리븐? 뭐야? 아 미드 리븐이구나.
어, 미드 리븐이라고.
깜짝아.
<coughs> 원딜 티모가 올지 누가 알아?
아 그러네.
<laughs>
그때부터였어요. 미드에 티모가 나타나기 시작한.
<laughs>
<laughs>
미드 티모가 나타나고 그는 제가 되었습니다. 오소리 고기 좀 구울 수 있나요? <laughs> 오소리 고기.
처음에 마이 보고 티모 픽한 거야.
<coughs> 아, 나 배 아프다.
미드 카직스는 아니겠지.
화질이 개, 화질이 개쓰레기야.
맨날 미드 캐스 내가
신경막 아파.
와, 프로젝트 이.
숨겨진 곳이 있나봐. 야 저거 티모
야, 피티모 스펠 봐. 고통 주잖아.
야, 티모 스펠 보소. 이거 제이스 그냥 죽이겠다는 건가?
화질? 아니 화질이래.
제이스 수고해.
<laughs> 제이스 죽이겠다는 건가 저거?
제이스야 너랑 너랑 맞다이 뜨겠다는데 티모가?
판 걔들 아니네.
음. 어떻게 나미를 밴한 거지?
레몬으로.
나미 남
어, 뭐야 진짜 미드 팀이야 설마? 아니겠지?
나미가 카운터 될 만한 애도 없는데? 남 나미는
아니야, 남이 쓰레쉬 카운터가 될 수는 있지. 쓰레쉬가 Q로 날라올 때 Q로 막는다거나.
그 그전에 내가 끌려 호구야.
그렇지.
나미가 쓰레쉬 상당히 힘들어. 사거리가 너무 애매해서 디나, deny 못해.
고라지.
한두 번 해봤냐 내가.
아, 근데 나 요즘 루시안 템 모르는.
<coughs>
그냥 그냥 치명타가.
일단 인베 가면 돼. 인베기기!
인베고?
인데.
인베기기!
그리고? 그럼 Q 찍는다?
<coughs> 내 속박 안 하면 세상이 평정.
그럼 저 안전하게 안전하게 Q 찍는다?
저 형은 죽어가. 어.
<coughs>
아, 제일 안전, 제일 안전.
선템 정수. 선템 정수. 정수 그 다음에 그 static 다 static 말고 다른 거 간 다음에 무대 가고 그 다음에는 그냥 취향껏.
아.
야 부셔!
어! 어! 오!
야 이 새끼 족쳐. 빡 걸리네 족쳐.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따. 하나 더 따. 이겨 이겨. 싸워.
나 겁나 많이 맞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 속박 나와. 싸, 나 속박 나와. 아 미안.
안다.
뚜벅이라 미안해.
닿지 않았다고.
어! 어!
괜찮아, 내가 넌 살려줄게. 근거 없지만. 야 킨드레드 킬 먹었냐? 아니지.
루시안 킬 먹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leash 필요 없지?
네?
어?
<laughs> leash 필요 없네.
<laughs> 왜 어시 먹었잖아.
<coughs>
형도 너무하다.
<laughs> 난 마이 알파 끝나고 얘가 죽길래 <laughs> 마이가 킬 먹은 줄 알았어.
어, 마이 죽는 줄 알았네.
빨리 와, 몸 대줄 테니까.
그래서 타이밍 딱 맞는 것 같아.
한 대 맞아줄게. 아 아프다 야 그거.
눈 잘못
<coughs>
야! 진짜로 미드 티모야 씨발.
미드 티모?
<laughs>
<laughs> 태워버려 민호야.
야, 아 근데 브랜드 평타 안 치잖아.
태우면 돼.
실명 무시하고 그냥 빠바방 하면 저 족치는 거 아니야?
음.
뭐야 저 쓰레쉬 스킨?
그렇긴 한데 그냥 싫어.
깐지나 보이는데. 야,
멋있다 저거 스킨.
야 평타 한 대 좀 맞아봐. 어 미안해.
뭐야?
더블 나오면 즐겨야겠다.
어, 정글 카직스네.
정카직스만 그럼 뭐가 나와? 미드 카직스 아니야?
아 영혼 봐. 저 그냥 저 그냥 리밍인데?
어.
정글 카직스는 존나 쓰레기잖아.
어.
정글에서 만나면 좋았대.
정글 카직스 그냥 다, 라인 카직스 너무 쓰레기니까 누가 라인 카직스 해지.
덤벼 새끼야. <clears throat>
빨리 집 갔다 와야겠다 그냥.
아이 밀어버릴게. 빨리 집 갔다 와봐.
자, 큐에 치명타 터졌다.
싸움꾼의 장갑 살 뻔했네 씨.
안 죽어. 점멸 있어.
롱소드
아.
물약.
진짜 퍼프다.
<coughs>
꼬라지가.
이런 미니언 밀리기 시작하겠다.
뭐야, 미친놈!
많이 밀리기 시작하겠다 이런.
괜찮아. 킬 먹고 시작한 거면 으 충분해. 으
좀 죽을래 해!
어. 자, 작년에도 이랬어.
남대.
작년에도 매일 죽을 고비 넘긴 거야?
<clears throat> 폐암을 의심해봅니다. 담배?
아니야, 나 담배 안 펴.
뭐야, 이 새끼!
저 담배 피, 피냐고 한 번도 안, 안 말했는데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만.
아, 오해를 좀 많이 들어서 그래.
<laughs> 아재. <laughs>
<coughs> 폐활량 안 좋지. 쾌쾌한 냄새도 나지. 아, 그거 뜸이야, 뜸. 한 방에 뜸 있거든. 그 냄새가 담배랑 좀 비슷해.
맞다, 야. 야.
응?
오늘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라이터 있냐 물어봤다.
<laughs>
피씨방이야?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왜
와도라.
미드갱 한번 가죠.
피방이야, 그보다.
<coughs>
그럴 수 있지.
카직스, 카직스도 jungling 안 되고 나도 jungling 안 된다.
아,
가관이다, 있지.
<laughs>
아니, 미드 많이 오니까 카직스가 견제가 안 돼. 견제하느라 나 jungling 안 돼. 카직스 미드 많이 가도 jungling이 안 돼.
아이.
이제 삼 렙 싸움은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
너무 밸런스.
<clears throat>
어허. 진짜 전체 화면 화질 좆된다.
됐다. 라인 밀자.
이거 개선할 방법도 좀 찾아봐야겠네.
<clears throat> 뭐? 화질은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프리카 같은 거 아니야, 그런 거?
아프리카는 쓰레기니까 그러고 유튜브는 천팔십까지 돼.
어, 화질을 화질을 돈 주고 사야 돼.
아, 여긴 아니야. 천팔십, 여긴 천팔십까지 하면 돼. 근데 문제는 컴퓨터가 안 버텨.
아, 그게 문제야?
그렇지. 유튜브는 뭐 돈 많이 버니까.
아니, 유튜브 그거 자체가, 아, 스트리밍 그, 그 뭐냐, 소프트웨어를 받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하는 방식이거든?
<clears throat> 응. 음.
아프리카처럼 처음에 딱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안 돼? 스트리밍?
아니, 되긴 되는데,
화질이 좀 안 좋대.
어,
아 그래.
전체 화면 화질이 안 좋대.
<clears throat> 그래? 그렇구만 그렇게.
너무 아파요.
아, 예전에 제이스 많이 연습했었는데.
죽겠? 오, 안 죽었어.
한 대가 더 맞아서 뒤졌어. <laughs>
진짜 예전에 제이스 존나 많이 연습했는데.
근데 왜 이렇게 못해?
요새도 많이 하지 않아, 제이스?
하진 않아.
쟤 요즘에 안 해.
그 요즘 너무 많이 했어.
아, 그래?
너무
아,
안녕, 쟤.
쓰레기인 거야.
씹새끼들.
미드 개판다.
아.
내
티모 키,
어,
아슬아슬 죽겠다.
어?
뭐 티모 키우기 보여드리.
전면까지 쓸 리는 아닌 것 같았는데. 어?
개이득인데.
그래도 이득, 야, 그래도 손해는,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구나.
음, 카직스. 카직스가 좀 호구다.
어, 그러게. 아, 그래도 씨발 고통받는다.
정말 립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뭐가 훅 내려왔어, 구체가. 미드 커버, 미드 좀 씨에스 좀 먹어도 되나요?
와, 뭐야, 왜 내가 죽지?
나 mana가 없어.
어이구, 망했네.
아이고, 너무 루시안 몸대. 그럼 안 돼. 쓰레쉬한테 들어가 버리면 어떡해.
아,
남이면 몰라도 모르가나 그렇게 못해줘.
템 뭐가 뭐가지? 뭐 무대가 나?
아니, 천템 그거가 그냥.
정수, 정수.
정수가고 고속.
정정.
정수가고 고속연사포.
정수.
고속연사포 아니면 그냥 static.
아, 그냥
아, 근데 이게 팀 트랙은 진짜 세긴 존나 센데 마나가 쓰레기같이 달아.
연운 가세요 꼽으면.
연을 가면 너무 약해.
아, 그냥 사려야겠다.
니가 잘 맞, 니가 잘 맞추면 mana도 그렇게 안 쓰이는 거 아니야?
심지어 마나 쿨이 아니? 큐 이 하면은 그냥 백씩 달아. 오백인데.
후.
연운 가라고.
연을 가면 아니 연을 가면 딜글이 이길 수가 없어.
야, 말파는 초반에 큐 이 하면 알아.
승현이 씹혔어.
많이, 니가 더 많이 써. 아, 저 새끼 개답답하네. <coughs>
누나 난 씹히지 않았어. 하늘에 있는 신이 들어주셨을 거야.
우주가 들어줬잖아.
<laughs> 병신 새끼.
우주가, 우주가 간절히 바라면 우주가 들어준다니까.
<laughs> 야, 쓰레쉬 너 미드 왔어. <laughs>
미안.
야, 쟤네 너의 숨겨진 친구냐? 너만 좋아한다.
아!
아, 민상호 새끼다.
야, 블루 먹을래?
응, 먹어야지.
아,
나 안 주려고 했어? 나쁜 새끼야?
그래서 지금 강타 아껴놨다 지금 썼어. 그러면. 일로와. 우리 미드 크면은 확실히 하니까.
아, 남이 뺏긴 게 너무 서운하다. 왜 남이를 밴한 거지?
이제 뺏긴 이제 뺏긴 게 너무 서운하다. 이제 하고 싶었는데.
<coughs> 남이 칠 레벨도 끌어볼라 했지만
어! 사람 죽어요!
안 죽잖아.
top에 뭐가 많다?
제이스야, 잘가.
좀 버- 도와줘 봐라.
언젠 이긴 다음에
맞아요, 미친아. 아, 미친. 하필 저 어.
전멸을 써도 저러게 써요.
뛰어왔는데.
뭐야! 드롯! 드롯!
아니?
<laughs>
드롯! 티모 드롯! 이 새끼들 게임 이길 생각은 없나?
아니 이길 생각이 있으니까 저런 걸걸 아마?
주로 팀은 top에서 쓰지 않나? 왜 mid에서 쓰지? mid는 라이존이 좋아서 안 되는데.
잘가.
그냥 텔 타고 빨리 가야겠다.
와, 나도 이거 타고 갈 수 있냐? 막 뜨는데? 아, 야.
그러게요.
버그인가? 빨리 버그 돼갖고 쓰레쉬 튕겨버렸으면 좋겠다.
나가요.
그래.
아, 카직스가 내려와서 그냥 거의 대기 타고 있었던 거야.
그냥
어?
뭐야 저.
그거 랜턴 타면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만 알려주는 걸걸?
뭐?
저거 랜턴이
저기요? 아, 뭐야, 마우스 어디가?
어?
그냥 저럴 땐 쓰레쉬랑 싸워야 되는데. 와, 맞추는 꼬라지 봐. 야, 이제 비전 없어. 점멸도 없어. 그렇지, 쓰레쉬도 없어.
별로 있는 게 없다.
쓰레쉬도 스펠 없어.
대체, 대체 리븐은 뭘 하길래 텔 들고 아무데도 안 가지?
우주류.
야, 우주가 들어줬다.
우주가 떨어졌어.
너 뭐야?
역시 관절이 바람 되는 것이요.
아이 씨발. 아, 아까부터 Q를 못 맞춰, 씨발.
음.
그
무리하다가 무리, 쟤네 무리하다가 우리에게 후반력을 줬어.
사정
카직스
근데 씨에스 차이가 미래가 없다.
카직스 노궁이고
어떡하냐.
뭐야 저거 씨에스 왜 이래?
아
너무 오를 롤을 너무 안 하다 하면 이렇게 돼.
음.
난 롤을 맨날 해도 실력이 안 느는데 괜찮아.
집이나 갔다 와야겠다.
그치.
야, 실력이 안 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너는 너의 한계를 다다랐다고 생각해.
이게 벌써?
<laughs> 골드도 못 가고 <laughs>
그게 너의 한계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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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계까지 노력을 한 거야.
야, 브이가 내 한 개라고?
엄청난 거 아니야?
누나 브이가 한 개다.
<laughs>
아, 궁 간신히 배웠다. 이거 근데 싸울 싸울
그거는 그러면 롤에 재능이 없는 거 아니야 그냥?
싸워서 이길 자신은 없네.
넌 다른 데 재능이 있을 거야.
템 차이 나서
넌 히오스의 재능이 있을지 몰라.
안 해요, 안 해.
아, 쟤 한조에, 한조의 재능이 있어.
아니야, 마크의 재능이 있을 수 있어.
로동.
아, 그거는 재능이 있고 없고가 없잖아 그거는 솔직히.
마크도 재능이 있어.
아
아이고!
마크랑 게임 너무 쉽게 보는 거 아니야?
진짜.
이놈의 개새끼! 이게 맞으냐? 아! <laughs>
쓰레쉬.
들어오게?
제발 우리 타워 쪽으로 빼라 쟤 너.
야야야, 그걸 그렇게 빼버리면 내가 시야가 확보가 안 되지.
오, 야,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저기.
궁 써볼래? 아니다. 네가 그렇게 빼버리면 시야가 확보가 안 되지. 아유,
별로 잡혀 들어가고 싶진 않았어요.
여기가 나 카직스 혼자 있는 줄 알고 들어가려 했더니 티모가 있었어.
시야만 확보됐어도 피할만 했는데. 저 새끼를 나부터 노리거든.
아,
나 레드 먹고, 레드 먹고 못 간다.
노리고 들어오면 어떻게 막죠 이거?
어? 막을 순 있어. 내가 궁 나왔거든.
나 막는 건 잘해. 내가 좀 수비형 사람이야, 수비. 공수하면 수야.
간다. 어디 와드 있냐, 여기?
거기 핑 핑와이 맛있는 거 있어요.
어, 거기 와도 있어. 어, 거기 맛있는 거 있어. 맛있는 거 있어. 먹어.